안녕, 오늘은 밈 문화, 아케이드 게임 및 암호화폐를 결합한 프로젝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과대 광고를 위해 단지 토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이 재생 적립 디지털 운동의 일부가 될 수 있는 본격적인 생태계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당신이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프로젝트를 입력할 수 있는 순간입니다. 메임클립은 클래식 미니클립 스타일의 미니게임에서 영감을 받은 Web3 게임 플랫폼이다. 당신은 우리가 시간 동안 연주 좋은 오래된 아케이드 게임을 알고 있다면 다음 현대 밈 엔진을 상상 덧 총독, 피페, 워작 및 기타 상징적인 캐릭터는 승리에 대한 실제 암호화 보상을 받을 게임의 지금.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프로젝트의 디지털 통화인 맥립 토큰이 있으며 이는 전체 멤클립 경제를 구축하는 데 사용됩니다. 현재 이 프로젝트는 토큰의 사전 판매 단계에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나 맥립이 거래소에 상장될 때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것이 가능한 한 간단합니다. 암호화 지갑을 연결하고 편리한 통화를 선택하고 구매에 참여하십시오. 토큰은 당신의 지갑에 적립 즉시 staking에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흥미로운 것은 tokenomics입니다. 맥립 토큰의 총 발행량은 90억입니다. 이 중 23%는 사전 판매에 할당되며 이는 약 20억 7천만 토큰입니다. 또 다른 25%는 홍보 및 마케팅에 전념하고 있으며 이는 전 세계적으로 프로젝트를 개발하려는 팀의 진지한 의도를 나타냅니다. 15%는 play to 적립 시스템에서 보상에 사용됩니다. 이 토큰은 토너먼트 및 게임 중에 플레이어가 획득할 토큰입니다. 10%는 staking과 생태계 개발 사이에 분배되며 또 다른 10%는 거래소의 유동성을 보장하기 위해 예약되어 있습니다. 팀과 조언자는 각각 5%와 10%를 받는다. 이 모든 것이 지역사회의 이익이 진정으로 고려되는 균형 잡힌 지속 가능한 모델을 만듭니다. 멤클립의 독특한 특징은 이미 사전 판매 단계에서 수동소득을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예, 당신은 바로 들었다. 토큰을 구입한 후 플랫폼에서 직접 잠그고 매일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간 수익률은 최대 100%에 도달할 수 있으며 최대 수요에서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이 동전을 구입하지만 시스템에 사용하고 지금 돈을 벌 뿐만 아니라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진정한 신의 선물이다. 금융 요소 외에도 멤클립은 게임 및 창의적인 활동에 사용자를 참여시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이미 순위에서 포인트, 보상 및 장소를 위해 싸울 수 있는 밈으로 미니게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유머, 생생한 그래픽 및 단순하지만 중독성 있는 게임 플레이로 이루어집니다. 가까운 미래에 Entity Editor가 출시될 예정이다. 누구나 짧은 비디오 클립을 업로드하고 다른 Web3 프로젝트에서 판매하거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또한 커뮤니티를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메임클립 군대는 이미 운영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고 서로를 지원하며 투표를 통해 프로젝트 개발에 영향을 미치는 내부 네트워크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목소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단지 참여할 수 없지만 실제로 플랫폼 개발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팀은 제안과 이니셔티브에 열려 있어 프로젝트를 진정으로 분산시킵니다. 이와는 별도로 멤클립은 이미 암호화 커뮤니티의 관심을 끌고 있다고 말해야 합니다. 트위터, 포럼 및 암호화 채널에서 논의된 유망한 프로젝트에 대한 리뷰에서 언급됩니다. 이 모든 것이 긍정적인 배경을 형성하고 거래소에 진입한 후 관심의 증가와 토큰 가격을 위한 조건을 만듭니다. 이 프로젝트는 신뢰 수준을 높이고 위험을 줄이는 감사를 받았습니다. 밈게임으로 돈을 벌고 싶거나 새로운 암호화폐 운동의 일부가 되고 싶었던 적이 있다면 밈클립은 당신의 기회입니다. 유머, 기술, 커뮤니티 및 실제 토큰 등 모든 것이 여기에 결합됩니다. 그리고 플랫폼의 공식 출시 전에도 벌 수 있는 기회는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이 훨씬 더 수익성이 있습니다. 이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토큰을 잠그고 미래의 게임과 entity에 접근할 수 있고 이제 막 추진력을 얻기 시작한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수 있는 좋은 시간입니다. 멤클립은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디지털 문화의 새로운 물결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막 시작되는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십시오.